그래. 나도 집박이처럼 노래를 한번 배워볼까?
꼬마 고슴도치는 종종 걸음으로 집박이를 찾아갔어요. 집박이는 주부 노래교실을 운영하느라 정신이 없었지요. 집박이 주부 노래교실! 오! 자, 오늘도 노래교실을 찾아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노래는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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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녀가수 쑥 언니의 탬버린. 오케이.
선생님, 잠깐만요. 제가 먼저 테스트 한번 받아보면 안 될까요? 저도 선생님처럼 진짜 유명해지고 싶거든요.
뭐? 나처럼 유명해지고 싶다고? <laughs> 좋아. 자, 그럼 가시에 힘을 빼고 콧구멍에 힘을 탁 주고 따라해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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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왜? 지금요? 지금 당장 말이에요?
야, 그럼 너 내일 부를래? 아니, 지금 아주머니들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 시간 없으니까 빨리 불러. 시작.
아, 잠깐만요. 저 심호흡 좀 하고. 1, 2, 3, 4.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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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어때요?
어떻긴 엉망진창이지. 야, 넌 훌라보다 그냥 차라리 포카를 치는 게 낫겠다. <laughs> 참 어이없어서. 야, 너 차라리 개그맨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니? 그걸 노래라고 하니? 아니, 감히 현숙 언니 노래를 그렇게 조지니? 야, 콧구멍에 힘만 준다고 다 되는 줄 알아?
아, 그럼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한 번만 더 들어봐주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안 되겠어. 그만하고 꺼져. 더 이상 못 들어주겠네, 진짜. 자, 우리 어머니들 다 함께 훌라 훌라 훌라. 1, 2, 3, 4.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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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